자, 이 사주는 사십팔 세 여성이고 무오갑자 정묘 무신인데 결혼하지 않거나 결혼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근데 밑에 동생도 지금 사십오 세인데 역시 똑같이 결혼하기 어려워요. 자, 근데 이제 결혼을 볼 때는 음양배, 예? 쉽게 말해서 갑이면 을, 어? 병이면 정, 이런 식으로 이게 음양배가 부부예요. 그러니까 뭐 관성이니 재성 이런 거는 맞을 수도 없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그 격국용신을 하는 사람들이 그 정확도가 또 낮아진 이유가 그건데, 그 다음에 일지 배후궁의 투출 신으로 그 사람의 결혼 상대를 찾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사주에서 정묘가 본인이 묘에서 나온 건 없잖아요. 그러면 이 배우자는 무오가 오중에 정을 내버렸으니까 무오와 정묘가 일종의 짝인 거죠. 자, 그런데 중간에 갑자가 끼어가 좌우충하고 묘장에서 무오와 결혼을 못해요. 자, 그러면 이 무신과 정묘가 또 뭐예요? 묘신 합을 하잖아. 무생령하고. 이게 짝일 수 있는데 무신은 뭐예요? 갑자와 뭐예요? 똑같이 신자합을 하니까 중간에서 묘신절하고 자묘용을 합니다. 그래서 결혼을 할 수 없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보면 정묘하고 무오갑자 정묘 무신에서 자묘 삼전살이 작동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여자가 능력 면으로 좋지만 이 삼전살의 결혼을 못하게 만드는 작용이 일어납니다. 이게 묘가 좌오, 그러니까 좌오 묘위에서 한자가 빠지면 삼전살, 진수충미에서 한자가 빠지면 삼전살, 그 다음에 인신사에서 한자가 빠지면 삼전살입니다. 인사신 사명과 숙술미 사명과 구분하기 위해서 삼전살을 얘기하는데, 묘자 삼전살이 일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본인의 결혼을 할 수 있게 만드는 데는 아주 부정적인 상황으로 나타나죠. 그래서 결혼을 하기 어려운데 남자는 원하면 남자는 구할 수 있어요. 근데 가정을 꾸려서 오래 가기는 어렵다는 겁니다. 그리고 동생도 사실은 신민대 뭐예요? 임진, 이게 신유와 신신상배가 이게 음양이거든요. 근데 중간에 또 수, 술유천하고 무술이 껴 있잖아. 신미하고. 그 다음에 임진과 뭐예요? 진유가 짝이 되는 거, 진유합을 하니까. 어, 그래서 이 사람도 마흔다섯이면 결혼을 못해, 결혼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여기 안 쓴데 모친의 사주가 아버지와 바로 그냥 저기 아기를 놓고 헤어졌는데 이십 대 말 아니라 삼십 대 초반에 혼자 살았어요. 그리고 두, 두 사람을 키웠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모친의 사주를 그대로 디엔에이로 물려받은 그런 사주 영향입니다. 이상입니다.